야,
네.
내가 첫날에는 좀 풀어주려 했거든?
혹시 비번 무전, 아, 비번 이 번으로 넘어가라고 하셨나요?
근데 병원 꼬라 <laughs> 나 지금 오자마자 스트레스 받았다? 야, 내가 이렇게 성형 싹 하고 데이트까지 해서 기분 풀고 뜨밤 보내고 왔는데 병원 오자마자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니?
좀 잘못해서 받았는데
죄송합니다.
어?
그 경찰서
그
야, 나도 다 그...
콜이었습니다.
잠깐만, 야, 나 모션 초기화 좀 할게.
누가 죽었대요?
기다려봐. 씨발, 안 때려지네.
<laughs>
아, 왜 안 돼? 아, 진짜, 씨. 나 기다려봐. 웃어? 야, 너 내가 제대로 하라 했지. 내가 여기 자리를, 어? 내가 중요하다 했지. 어? 네가 지금 간부직을 저렇게 개판으로 뽑아내니까 애들이 지금, 어? 정신을 못 차리잖아. 저 오늘 가이드님한테 컨펌 받았습니다. 흑강혁 씨가 이거 선, 그거 안 된다는 거 이제 끝났어요. 이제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당신 자를 수도 있어요.
네.
나는 병원이 이렇게 돌아, 돌아가면은 실장부터 쳐낼 수밖에 없어, 이 사람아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 잠깐만, 오늘 정권 바뀌었다고. 아니 그 뜻이 아니었는데. 아니 그러니까 흑강, 흑강혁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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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지 엔지 흑강혁에서 나로 바뀌었다고. 아니 그 정권 말고 미친 사람들아, 나 결과도 모르고 있었는데. 아니 씨, 아니 나 결과도 모르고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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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몰라, 야! 야!
아니 나 결과도 모르고 있었어.
야, 싸가지 정신 차려!
아니 나 결과도 모르고 있었다.
이 새끼야, 뭐 하는 거야? 야, 나 살려. 나 니 좀 치자, 미쳤냐?
아니 아니 나 결과를 모르고.
야, 나 살려라.
나 오늘
야, 나 니 다섯 대만 치자. 씨.
아, 미안합니다. 그 뜻이 아닙니다. 흑강역에서 저로 바뀌었다는 말이었습니다.
아, 씨.
미안합니다. 정말. 미안합니다.
씨, 미친.
아니 몰랐어요 님들. 저 개표 방송도
아, 미,
네,
못 봤어요.
미친.
고생하셨습니다.
저 취임식 하느라 취임식 하느라 개표 방송도 못 봤다고요.
미친 새끼, 진짜, 씨. 아, 씨. 죽어, 그냥.
초록색으로의 정권 교체. 어.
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진짜 몰랐습니다. 흑강역에서 저로 저로 바뀐 겁니다. 미안합니다. 권력이 교체가 됐으니까 흑강혁이가 말하고 간 거 내가 지킬 필요가 없다는 거야.
네.
씨발 어떻게 살려 이거.